충남도가 앞으로 충남의 10년을 이끌 전략 산업들을 대거 발표했습니다. 10년간 7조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데요. 지역별로는 어떤 특화 산업들이 육성될까요? 보도에 김단배 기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가 국내에서도 늘고 있습니다. 의심 환자 일부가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확진 환자는 10명을 넘어섰는데요. 전문가들은 추가 발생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박정호 기자입니다. 충남도가 마스크와 손 소독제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용품에 대해 사재기 등 불공정 거래 행위를 단속합니다. 충남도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라 마스크와 손 소독제 가격 인상과 매점 매석 등 불공정 거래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획재정부에 관련 용품 최고 가격 지정과 매점 매석 행위 금지 고시를 건의했으며 각 시군에는 물가대책 상황실이 운영됩니다. 도는 가격 인상과 가격 표시제 이행 여부를 매일 점검하고 적발 업소에 대해서는 고발 등 강력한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